어, 할렐루야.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날인 줄 믿습니다. 항상 주님과 함께하는, 아, 그리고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러나 아닌 그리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전후좌우 이렇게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정, 점점 강성합시다 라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점점 강성합시다.
점점 강성합시다. 점점 강성합시다.
점점 강성합시다.
아멘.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 유다의 제아홉 번째 왕이었던 아마샤 왕에 대한 말씀이죠. 아마샤 왕에 대한 평가는 물론 우리가 그 한 사람의 인생을 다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보는 그의 인생에 대한 평가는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은 그러나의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아마샤는 스물다섯 살에 왕위에 올라서 이십구 년간 나라를 통치합니다. 오십사 년의 인생을 살았는데, 그러나 그의 인생의 요약은요, 그러나가 붙은 인생이었어요. 잘 했는지도 모릅니다. 잘했지만 그러나 아, 반전의 인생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반전은 좋은 반전이 아니라 좋지 못한 반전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의 신앙이 돼야 됩니다. 예전에도 잘 되고 축복받았지만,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축복받고 더 잘 되고 있는 인생이 되어야 되지, 예전에는 잘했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못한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갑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변함없이 꾸준하게 주님의 원하신 대로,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 더 잘 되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리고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남유다의 아홉 번째 왕이었던 아마샤는요, 왕의, 어, 왕위에 오르고 어, 두 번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첫 번째 전쟁은 에돔과의 전쟁이었어요. 이 전쟁에서 아마샤는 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전쟁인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는 어, 대패를 하고 말았죠. 우리가 이 전쟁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어, 그리고 어, 다시 말하면 지속적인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를 발견하게 되는데, 어, 먼저 에돔과의 전쟁을 살펴보게 되면요, 아, 유다의 지배를 에돔은 사실 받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을 어, 다스리기 시작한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강력한 나라가 되어서 어, 주변국들을 점령하고 조공을 받는 그런 강력한 나라가 되었는데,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이 죄짓고 또 범죄하였던 그런 왕들이 점점 나타나면서 힘이 이스라엘, 특별히 남유다의 힘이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 어, 유다의 다섯 번째 왕이었던 여호람 때 어, 어떻게 보면은 속국이었던 에돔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가지고 어, 여호람이 이 반란을 잠재우기 위해서 어, 전쟁이 시작이 됐는데 오히려 에돔이 어, 유다를 이기고 승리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때부터 에돔이라는 나라가 유다의 속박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어, 이제 독립국가가 된 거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흘러서 아마샤 왕 때까지 오게 됩니다. 아마샤는 구, 어, 아홉 번째 왕이죠. 이때 다시 유다는 강력한 나라가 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지도를 보시게 되면 어, 이 밑으로 어, 유다가 좀 국력을 확장하려고 어, 이제 계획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어, 이 지도에 보시면 중간에 에돔이 껴 있습니다. 밑줄로 쳐져 있는 부분이 에돔인데요. 어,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저 밑에 홍해 루트를 개발해서 어, 더 강력한 국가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에돔이 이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샤 때 어, 이제 에돔을 정복, 어, 정복하고 더 강력한 나라로 어, 이제 뻗어나가기 위해서 어, 전쟁을 이제 준비하게 됩니다.
아, 역대하 이십오 장 오 절을 보시게 되면 아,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군대를 조직한 거죠. 어, 천 명을 어, 지휘하는 천부장, 그리고 백 명을 지휘하는 백부장, 이런 군대를 잘 조직해서 어, 이제 강력한 나라로 어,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합니다. 그렇게 몇 명을 모았느냐? 어, 마지막 부분에 삼십만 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마샤는 이 삼십만 명이라는 대군의 군대를 보유하고도 에돔과의 전쟁에서 좀 불안했는지 북이스라엘의 십만 명의 용병을 고용합니다. 이십오 장 육 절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에서 큰 용사 에브라임 지파의 십만 명의 용사를 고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삼십만 명이라는 대군을 보유하면서도 왜 아마샤의 마음이 불안했을까요? 주석서를 보니까 자신의 선대 왕들은 어, 이보다 더 많은 군대를 보유했었는데 자신은 그러지 못해서 불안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선대 왕이었던 아사왕 때는 오십만의 대군이 있었고요. 여호사밧 왕 때에는 백육십만의 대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에 비하면 자신은 삼십만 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전쟁을 치르려면 많은 군사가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그리고 많은 군사가 있어야 고대 전쟁에서는 승리가 보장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마샤는 은, 어, 아, 많은 은을 주고 북이스라엘에서 용병을 어, 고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를 보시고 아마샤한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아, 북이스라엘 용병을 데리고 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매우 중요한 말씀을 팔 절에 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멘. 지금 더 많은 군대를 모집하고 더 많은 숫자로 어, 에돔을 이제 쳐서 이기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마샤야, 그게 전쟁의 승패 비결이 아니다. 여러분, 숫자가 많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기가 좋아야 반드시 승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승리의 가장 중요한 비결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야 해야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면 여러분, 어떤 전쟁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에는 수많은 전쟁이 있죠. 영적 싸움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데에도 수많은 전투, 전쟁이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다윗을 보십시오. 골리앗과 싸움에서 그는 무엇을 믿고 나아갔습니까? 객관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다윗이 승리할 수 있는 요인이 하나도 없어요. 다윗은 조그만 소년입니다. 골리앗은 싸움에 아주 경험이 많은 장수입니다. 키도 삼 미터나 되는 어마어마한 거인이에요. 무기도 아주 섬뜩합니다. 군장으로 아주 크게 철제 무기로 갑옷으로 여러분 무장했습니다. 객관적인 수치로 보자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누구와 함께 싸움에 나갔느냐? 하나님과 함께 싸움에 나갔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골리앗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세상은요, 칼과 좋은 무기, 많은 숫자를 보유해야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성도들이, 미-, 어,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싸우러 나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식으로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마샤도 어, 사실 이런 믿음이 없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어요. 어쨌든 그러나 그 과정에 또 어려움이 있죠. 어, 아마샤는 자신이 지불한 돈이 아까웠습니다. 내가 이미 백 달란트의 은을 주고, 어, 용병을 사왔는데, 어, 이걸 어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게 참 아깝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주셨어요. 지금 네가 이제까지 투자한 돈이 있다. 어? 물론 그거 아깝겠지. 그러나 나는 그보다 더 많은 것을 너에게 줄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와 같은 요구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승리를 위해서 때로는, 어, 내가 여러 가지 여러 부분에서 많은 투자를, 어, 했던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그 길이 아니다. 음? 너 요 길이 맞다라고 우리에게 방향을 지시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런 마음이 들죠. 하나님, 내가 백 달란트가 되는, 음, 이런 큰 돈을 내가 지금 이런 큰 시간을, 이런 노력을 내가 투자했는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 하나님, 나 여호와는 능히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너에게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보십시오. 아마샤가 백 달란트면 은이 천 킬로가 넘는 돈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 돈을 아깝지만 다 이제 버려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용병들을 돌려보냈어요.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아마샤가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의 길, 그러나가 아닌 그리고의 인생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언제든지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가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런데 하나님과 멀어지면 여러분, 우리는 그러나 인생이 되는 겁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십오 년 이상 아, 되는 기억인데요. 어, 말씀을 준비할 때 종종 그런, 어, 생각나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어, 저를 굉장히 이렇게 잘, 어, 또 챙겨주셨던 한 성도님이 계셨어요. 어, 지금 생각해도 정말 좋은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전에는 장사가 참 잘 돼가지고 돈을 세어볼 시간이 없을 정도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막 소쿠리에 돈을 쓸어 담아가지고 은행에 맡기고 그럴 정도로 제가 목사님 잘 나갔어요. 그런데 목사님, 지금은 제가 좀 변변찮네요. 제가 그분을 비꼬기 위해서 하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아, 근데 이상하게도 그 얘기가 오래도록 머리에, 아, 또 기억에 남아 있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과거에 축복받은 것보다 지금 하나님과 함께 축복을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그랬다는 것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그럼 지금 그 축복이, 어, 여전히 유지되는 것이 더 좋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승리했으나, 어, 지금은 그렇지 않은 인생이 있어요. 과거에는 패배했지만 지금은 승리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승리하고 지금도 승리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의 모습이 되고 싶으십니까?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승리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의 아마샤 왕은요, 에돔과의 전쟁에서는 승리를 거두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다음으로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는 패배해서 성벽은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이 그냥 다 빼앗기게 되고 나중에, 어, 반란으로 아마샤는 살해를 당하고 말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잠깐 승리를 하였지만 그러나 그 승리가 지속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러나 인생이라는 거예요.
왜 이런 인생이 됐습니까? 하나님을 그가 떠났기 때문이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아마샤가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어떤 일을 벌이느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지고 왔어요. 다시 말하면 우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으로, 자기의 신으로 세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자신이 에돔을 정복하고 왔어요. 지금 자신이 무너뜨린 그 에돔의, 어? 에돔을 지키지도 못하는 그 에돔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어, 그 신들에게 지금 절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참 우리도 할 말이 없더라고요. 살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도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에 벗어나서 세상 것에 기대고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문제가 극복되었던 것을 싹 잊어버리고 어? 여러분 그렇게 마치 우상과 같이 세상 것에 기대어서 여러분 머리 조아리고 그랬던 모습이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러나 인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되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마샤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셨습니다. 책망하시고. 그런데 이 아마샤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교만에 취해가지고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지금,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에게 어? 야, 내가 언제 너를 나의 모사로 나의 어? 충고자로 세웠느냐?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죽고, 죽고 싶지 않으면 당장 그만둬라. 그 입을 닫아라. 아, 지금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너무 힘들 때 우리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의 은혜로 문제가 해결받았어요. 잘 풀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축복받고 평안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싹 다 잊어버리고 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때로는 책망의 말씀이 들려질 때 죄송합니다. 어, 이런 반응을 보여서는 안 되는 거죠. 지금 목사가 나 망신 주려고 하는 이야기 아니야? 아니, 지가 뭔데 저런 이야기를 해? 여기만 교회야? 세상에 날 환영해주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목회자를 통해서 여러분 이렇게 들려질 때에 이렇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도 때로는 교만해질 수 있어요. 승리해서 잘 돼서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나 창피해서 못 가겠어요. 여러분, 창피하다고 부끄럽다고 해서 멸망으로 가는 것보다 창피해도 주님께 가는 것이 훨씬 더 백 배, 천 배 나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피투성이의 모습일지라도 거적대기 아주 그냥 누더기 입은 모습일지라도 주님께로 돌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의 인생을 살아야지 그러나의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으로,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향해서 두 팔 벌리신 그 주님을 향해 창피하고 부끄러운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님께로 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항상 그렇게 주님께 돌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에돔을 정복하고 교만함에 취해 있던 아마샤는 이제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겠다고 계획을 세우게 되죠. 십칠 절에 보니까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상의하다라는 것을 주석서를 보게 되니까 참모들과 논의하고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하지만 아마샤는 교만함에 취해서 하나님께 묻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참모들과 상의해서 저 북이스라엘 공격하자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 봐도 뻔하죠. 이십이 절에 결과가 나와 있어요. 패배합니다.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것이 교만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을 때 우리 인생은 패배하게 되는 겁니다. 옛날 깊은 산 연못가에 두루미, 두루미 두 마리와 거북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해에 아주 큰 가뭄이 이제 들게 되었습니다. 물이 다 말라버리고 두루미도 거북이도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런데 산을 세 번 넘으면 아, 거기 큰 호수가 있어서 어, 이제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두루미는 거북이에게 인사를 합니다. 거북아, 미안해. 우리는 그렇지만 떠나야겠어. 그 말을 들은 거북이는 하루만 나를 좀 위해서 기다려달라고 애원합니다. 다음날 거북이는 커다란 긴 나무 막대를 가지고 왔어요. 두루미에게 제안을 합니다. 너희가 양쪽으로 어, 나뭇가지를 물고 나르면 나는 가운데서 나무를 물고 어, 날아가서 저 넓은 호수가로 함께 어, 가고 싶어. 두루미도 그의 계획에, 거북이의 계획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두루미가 막대기를 물고 중간에 거북이가 매달려서 이제 날아가기 시작해요. 근데 그 신기한 광경을 사람들이 보면서 놀라는 겁니다. 야, 도대체 어? 누가 저런 기발한 생각을 해냈느냐 하면서 막 사람들이 감탄합니다. 거북이는 으쓱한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했는데. 산을 두 번째 넘으니까 마을 사람들이 또 그걸 보면서 야, 기가 막히다. 누구의 생각이니? 거북이가 내가 했는데, 내 생각인데. 세 번째 산을 넘으니까 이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그냥 나팔을 불고 꽹과를 치면서 야, 이 기이하고 놀라운 광경을 찬탄하며 칭찬하는 겁니다. 거북이가 너무 기뻐가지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내가 했지라고 말하면서 땅을 향해 곤두박질 치고 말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내가 했지 하면은 우리는 떨어져서 죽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갖고 내가 했지, 내가 했지 하면요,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만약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내가 했지, 내 계획으로 했지 라고 어, 그렇게 교만함에 취해버렸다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에브라임 족속들이 아마샤가 아, 이제 돌려보낼 때 돌아가면서 막 기분이 나빠가지고 유다의 성읍들을 공격하고 약탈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에브라임의 성향, 이 십만 명의 그 용병들의 성향을 보면은 아마 내가 했지 하면은 싸움하는 도중에 이 십만 명의 용병들이 배신했거나 아니면은 뭐 뒤에 더 큰 문제를 일으켰거나 아, 그랬던 어떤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인정해야 돼요. 내가 했지 하는 순간 우리는 거북이처럼 뚝 떨어져서 죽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성가의 가사도 그렇죠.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그러할 때에 우리 인생의 승리와 그리고 더욱더 더 잘되고 강성해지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의 인생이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